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공개된 중국 드라마들의 더우반 평점 순위를 가지고 왔습니다. 라오니의 수룡음, 성희의 천지검심, 공준의 암하전, 정우혜의 산하침 등 화제작들의 평점이 속속 공개되었는데요. 이 중에서 팔 점을 돌파한 작품은 단 하나뿐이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작품이 일 위를 차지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십 위는 송치엔과 정우혜 주연의 산하침으로 더우반 평점 오 점 삼 점을 기록했습니다. 정우혜가 영야성화에 이어 선보인 고작 로맨스 드라마인데요. 형수와 시동생 간의 애절한 사랑, 권모술수와 사건 수사가 결합된 흥미로운 설정이었지만 아쉽게도 가장 낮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두 배우의 케미스트리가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는 점과 원작 소설의 긴장감을 많이 덜어내면서 작품의 매력이 반감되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래도 정우혜의 섬세한 울음 연기만큼은 호평을 받았다고 하네요. 구 위는 라오니의 수룡음 더우반 평점 오 점 칠 점입니다. 이 작품은 성희의 연하루와 같은 작가가 쓴 무협 드라마인데요. 연하루가 팔 점 오 점이라는 압도적인 호평을 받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기대치가 높아진 상황이었지만 결과는 꽤 큰 격차를 보였습니다. 시청자들의 반응이 극명하게 갈렸는데 전통 무협과 다른 독특한 분위기가 맞지 않는다는 의견과 스토리의 여운과 화려한 의상이 좋다는 의견이 공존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은 단숨에 정주행하지만 맞지 않는 사람은 몰입하기 어려운 그런 작품이었던 거죠. 팔 위는 성희와 이일동의 천지검심으로 더우반 평점 육 점 영 점을 기록했습니다. 원제는 호요소홍랑 왕권편으로 양미의 월홍편, 류시시의 회수죽정에 이은 시리즈의 완결편입니다. 이 작품의 가장 큰 장점은 두 주연 배우의 뛰어난 케미스트리로 활발하고 사랑스러운 캐릭터와 냉담하고 내향적인 캐릭터의 조합이 매력적이었고 달콤함과 애절함이 교차하는 로맨스 라인이 시청자들을 깊이 몰입하게 만들었다고 하네요. 칠 위는 랴오팡과 임팡 주연의 수영미궁 더우반 평점 육 점 오 점입니다. 영화제 남우주연상을 수상한 랴오팡과 신예 실력파 배우 임팡이 호흡을 맞춘 서스펜스 드라마인데요. 서스펜스 장르치고는 평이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자극적인 사건보다는 일상적인 수사 과정에 초점을 맞춘 점이 특징인데 많은 시청자들이 스토리 전개가 다소 느리다고 느끼지만 두 배우가 연기한 사제관계는 드라마의 큰 매력으로 꼽혔고 끝까지 보고 나면 묘한 씁쓸함이 남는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육 위는 백우범과 가네나의 홍석류찬정으로 더우반 평점 육 점 구 점을 받았습니다. 신장을 배경으로 촬영된 힐링 드라마인데요. 아름다운 신장의 풍경과 신장 출신 미인 배우 가네나의 매력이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과도한 갈등이나 빠른 전개보다는 여유로운 템포와 치유의 메시지에 집중했습니다. 거유풍적지방이나 나의 알타이 같은 힐링 드라마를 좋아하는 시청자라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작품이지만 허화요한이나 봉황태상처럼 강렬한 긴장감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다소 심심하게 느껴질 수 있다고 하네요.
오 위는 진중걸과 황영몽의 종안지미로 더우반 평점 칠 점 일 점을 기록했습니다. 높은 평가를 받았던 고장 드라마 천행건의 배우진이 다시 뭉친 서스펜스 드라마입니다. 천행건만큼의 압도적인 호평을 받지는 못했지만 최근 나온 서스펜스 드라마 중에서는 충분히 볼만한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고전 서스펜스물의 감성이 느껴지고 적절한 막장 요소가 가미되어 흥미를 더했다고 합니다. 특히 인물 묘사가 입체적이고 진중걸의 연기가 안정적이라는 점이 호평을 받았습니다. 사 위는 고엽과 진정가의 중영으로 역시 더우반 평점 칠 점 일 점을 기록했습니다. 화제작 광풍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였던 고엽이 주연을 맡았고 제폭설 시분에서 우레이의 선배 역을 연기했던 진정가가 남주로 출연했어요. 이 작품의 가장 큰 강점은 높은 제작 퀄리티입니다. 유명 감독 펑샤오강이 총괄 프로듀서를 맡았고 특히 광선 조율과 촬영 기법이 영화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스토리 전개의 완급 조절도 뛰어나고 복잡한 사건의 실마리를 층층이 풀어가는 과정이 긴장감 있게 전개된다고 하네요. 삼 위는 공준과 팽소염의 암하전으로 더우반 평점 칠 점 이 점을 기록했습니다. 공준의 최근 몇 년간 작품 중 가장 높은 평가를 받은 고장 드라마입니다. 이전 작품인 안락전과 호요소홍랑보다 훨씬 좋은 평가를 받으며 공준의 필모그래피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죠. 이 작품은 높은 평가를 받았던 소년가행의 외전인데요. 본편을 뛰어넘지는 못했지만 열혈 강호 군상극의 매력을 충분히 담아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액션 장면과 특수효과가 일관되게 높은 평가를 받았고 조연들의 스토리도 각각 매력적으로 구성되어 작품의 완성도를 높였다고 합니다. 이 위는 마천우와 사흥양의 삼인행으로 더우반 평점 칠 점 오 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매우 비주류 작품으로 대중적인 홍보나 화제성은 거의 없었어요. 하지만 실제로 드라마를 시청한 사람들의 반응은 놀라울 정도로 긍정적이었습니다. 의외로 정말 재미있다는 평가가 쏟아지며 숨은 명작으로 불리기 시작했죠. 이 작품의 참신한 설정이 큰 매력이었는데요. 십육 세 고등학생의 평범한 일상에 사십일 세와 육십육 세의 미래 자신이 나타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세 명의 자신이 완전히 다른 성격과 가치관을 가지고 유일한 인생을 차지하기 위해 경쟁을 벌이는 거예요. 노년, 중년, 청년이라는 서로 다른 인생 단계가 한 시공간에서 충돌하며 만들어내는 갈등과 성찰이 핵심인 작품입니다. 드디어 일 위입니다. 양홍문과 양자강이 당조궤사록 지장한이 더우반 평점 팔 점 일 점으로 이번 순위에서 유일하게 팔 점을 돌파한 작품입니다. 이 점수의 의미는 단순히 높은 평점을 넘어서 시리즈 전체의 일관된 퀄리티를 증명한다는 데 있습니다. 당조궤사록 시리즈는 세 시즌 모두 더우반 팔 점을 넘겼다는 게 놀라운 점인데요. 일반적으로 시리즈물은 시즌이 거듭될수록 평가가 하락하는 경향이 있지만 이 작품은 삼 시즌까지도 높은 퀄리티를 유지했습니다.
성공 요인은 명확합니다. 불필요한 장면이 없고 캐릭터의 일관성이 유지되며 탄탄한 각본으로 스토리가 논리적이고 매끄럽게 전개됩니다. 거기에 서스펜스와 괴담이 어우러진 독특한 분위기와 입체적인 인물 묘사까지 완벽했죠. 이러한 성공에 힘입어 네 번째 시즌은 이미 촬영을 완료했고 다섯 번째 시즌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시월 중국 드라마 더우반 평점 순위를 살펴봤습니다. 당조궤사록 지장안이 팔 점 일 점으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고 삼인행이 칠 점 오 점으로 이 위, 암하전이 칠 점 이 점으로 삼 위에 올랐네요. 반면 기대를 모았던 라오니의 수룡음은 오 점 칠 점, 정우의 산하침은 오 점 삼 점으로 다소 아쉬운 평가를 받았습니다. 더우반 평점은 중국 드라마의 실질적인 작품성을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인데요. 특히 팔 점을 돌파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이 중 어떤 작품이 가장 궁금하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